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깨몽입니다. 자, 오늘은 월드에딧 강좌 이 탄을 준비해봤습니다. 예!
예!
자, 오늘도 같이 빈샤님이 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 돼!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같이 진행해볼 거고요. 자, 오늘은 원 기둥하고 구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선장님.
자, 그러면 처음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요번에는 어, 뭔가 원기둥 모양의 첨탑을 하나, 어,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 다이아몬드의 가운데 보이시죠? 가운데.
어, 네, 보입니다.
네, 여기에 딱 써주셔가지고요. 저희가 네, 씨와이엘, 씨와이엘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명령은 어떻게 써야 되냐면요. 네, 씨와이엘, 씨와이엘을 눌러주시고 다음은 블럭 이름을 적어주세요.
네.
저희 아래가 다이아몬드 블럭이니까 이번에는 그 골드 블럭, 골드 블럭으로 한번 벽을 세워볼까요? 네, 골드 블럭을 쳐줍니다.
네네.
자, 그 다음에 어, 그 위에다가 이제 저희가 반지름 어느 정도로 하고 싶으신가요?
어, 삼백육십사 층이요.
삼백육십사 층, 아니 반지름, 반지름.
어, 삼백육십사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저희 반지름이 너무 크면 안 돼요.
왜요?
저희 뭐 이거 화면에 안 띄워져요. 저희가 이거 채웠는지 안 채웠는지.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오른쪽으로 세 칸, 왼쪽으로 세 칸 있으니까 삼으로 설정합시다. 어때요?
아, 좋습니다.
네, 삼으로 그러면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자, 그 다음에 블럭의 높이, 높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타워 크기 어느 정도로 하고 싶으세요?
어, 저는 한 천팔백 층 정도?
아, 천팔백? 어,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높아가지고요.
아,
네, 꽉 차가지고 제니스 컴퓨터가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서버가 제니스 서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백팔 정도로 합시다. 백팔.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삼백팔 이런 식으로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클릭. 으악! 언도 쳐, 언도!
우와!
언도, 언도! 아, 여러분들 따로 보셨다시피 이렇게 빈샤님이 따로 보이신 거 보시나요? 어, 빈샤님 다시 리도 해보세요. 리도. 자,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가 꽉 차여 있는 걸로 여러분들 돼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면은 이제 빈샤님이 어, <laughs>
여기, 여기 안에 사람이 있어요.
예, 갇혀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다시 한번.
우와.
자, 오케이. 빈샤님이 탈출하셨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꽉 차여진 블럭을 원하시면은 아까처럼 써주세요. 씨 와이 엘. 자, 그러면은 가운데가 비어있는 그런 벽을 저희가 원하고 있습니다. 그쵸, 빈샤님?
네네.
자, 그러면은 요번에는 좀 쉽습니다. 자, 요번에는 저희가 아까 씨와이엘이라고 했다면은 요번에는 씨와이엘 앞에다가 H를 한번 눌러주세요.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저희가 아까 원한 게 있었죠. 씨와이엘 골드블럭 삼백팔 이렇게 했다면은 에이치씨와이엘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해서 네, 수정해서 눌러보실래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와우, 가운데가 이렇게 뻥 뚫려 있고 도넛 모양으로 저희가 네, 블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빈샤님 여기 와보세요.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어.
쌍둥이 빌딩이다! <laughs> 와우!
와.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네, 두 개의 큰 마법의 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와우.
와, 내 거만 하네.
어이? 뭐가요?
응? 아니요, 아니요. 제, 제 거라고요, 이거 제 거.
아, 성, 성 크기가 빈샤님 실제 성 크기?
아, 제 아니, 아니. 제가 만들었으니 제 거죠.
아, 다음은 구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는 비슷하게 여기 가운데 한번 써보실래요?
구가 숫자 구인가요?
이거 말고요. 구요?
네. 아.
구구구구구구 할 때 그 비둘기 구 있잖아요.
누구세요?
사랑해요. 그거 아니고요. <laughs> 공이에요.
네네.
자, 어떻게 쓰냐? 아, 그거 공 아니고요. 아, 진짜. 볼, 볼, 볼. 볼이에요, 볼. 오케이, 아셨습니까?
알겠.
자, 요번에 처벌 명령어는 이겁니다. Spear. 야?
오.
Spear. 야.
리얼.
아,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쳐보면은 저희가 가운데로 해서 저희가 있는, 서 있는 이 장소를 기점으로 해서 가 만들어집니다. 한번 쳐볼까요? 스피어를 하고요. 이번에도 블럭 이름, 블럭 이름은 네, 골드 블럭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반지름 크기 정해볼게요. 아까 삼이었으니까 지금도 똑같이 삼으로 해볼까요?
네네.
삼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있는 이 자리를 기점으로 해서 스피어, 네, 골드 블럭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네, 대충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시는 거 보이실 거예요. 행성이 만들어졌다 생각하면 될 텐데요. 저희가 공중에 떠 있으면은 이걸 똑같이 썼다 하면은 네, 실제로 우리가 우주 행성에 있는 것처럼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우주 행성에 있는 것처럼 달이 만들어집니다. 빈샤님 안에 괜찮으세요?
아, 여기 너무 어두워요.
자, 그러면 undo를 쳐보겠습니다. Undo.
네. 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번이, 요번에도 가운데가 뻥 뚫린 걸로 해서 한번 해보실까요?
네네.
자, 요번에 어, 아까 봤다시피 반원으로 있었으니까 이 세 칸을 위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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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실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네, 스피어를 똑같이 쳐주는데요. 앞에 뭐가 있어야 되죠?
H인가요?
맞아요. 이번에도 똑같이 H 스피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자, 그러면은 이렇게 네, 가운데가 뻥 뚫린 공이 만들어집니다.
오.
자, 그러면은 빈샤님도 이렇게 공을 같이 만드셨습니다. 와우.
와우.
공이 두 개예요. 금공.
와.
이제 달이 여러분들 두 개가 되었으니까요. 달 두 개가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시는지 아시나요?
어떻게 되나요?
그거는 댓글로 시청자분들이 알려주실 겁니다. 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늘도 같이 월드에딧 명령어를 네, 쳐주신 우리 제니스 감사하고요. 네, 월드에딧 강좌 다음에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도와주신 빈샤님, 제니스님 감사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